그러면 이 한반도에서 이 문김이 됐든 김문이 됐든 이 공산 세력을 제거해야 됩니다.
음,
제거하고 해야 되는데 아까 태국기님하고 김현기님께서 이 또 슈퍼챗을 보내주셨는데 좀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까 그 각선희 목사님에 대한 말씀이 여기 이제 어느 댓글에 올라와 있는데요. 예, 그 일본에서 요즘에 그 발간됐죠.
음,
하나다라고 하는 잡지. 거기에 대해서 신뢰성 문제를 그 많이 뭐 제기하는 사람들이 계시던데 저는 그게 상당히 80% 이상은 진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 그게 뭐 지어내는 것도 무슨 아무 사람 이름을 그렇게 막 갖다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게 뭐가 건덕지가 있어야지 이렇게 써내는 거지.
그렇죠.
그게 어떻게 이렇게 아무 사람 이름을 갖다 써내요. 근데 각선희 목사님 비슷한 이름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김일성, 김정은에게 충성한 맹세문에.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2014년 6월 15일을 계기로 이 남한에 있는 사람들이 그 편지를 올린 건데 실제 그 편지를 보낸 건데 실제 거기에 써 있는 명단에 있는 사람들이 그 편지에 서명을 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기도 모르는데 그 이름이 올라가 있을 수도 있긴 있겠지.
그렇죠.
예. 그런데 그 내용을 그러니까 첫 번째부터 10번째까지 쭉 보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의 문제가 거기 나와 있어요.
어,
거기에 이게 그 세월호를, 그 세월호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사실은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게 갔죠.
근데 우리는 이 그게 무슨 이렇게 돼 있던데 보니까 여기 내가 좀 있어요. 한번 좀 읽어볼게요. 우리는 이 세월호 이 사건을 절호의 기회로 삼고 뭐 이것을 최대한으로 이용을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게 여기에 이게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 둘째, 우리는 이번 세월호 침몰 사건을 박근혜 괴뢰 패당을 심판하기 위한 절호의 기회로 삼고 끝까지 투쟁할 것이며 이를 위해 세월호 사건으로 흥분된 국민 정서를 범국민적 반미 반정부 시위로 발전시킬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
그렇죠.
이거 맞잖아요, 이게. 근데 이게 9번째, 10번째까지 돼 있는데 이 내용만 보게 되면 지금 대한민국의 현주소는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느냐? 10번째까지, 이게 9번째까지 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일단 유사시에 제일 먼저 국군 및 경찰의 무기고를 습격하여 총을 들고 남조선의 국군, 경찰, 정보기관 등을 습격, 우익 반동 세력들을 사살하고 김정은 장군님의 고적적인 남조선 혁명과 통일전쟁에 합수할 것입니다.
그렇죠.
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아니 뭐 이게 일본에서 이걸 어떻게 지어내요? <laughs> 일본에서 이걸 지어낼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2014년도에 6월 15일이니까 2014년 4월 16일에 세월호 사건 터졌죠.
그죠.
예. 그리고 나서 6월 15일에 그게 무슨 그 김대중 그 뭡니까 남북 정상회담 했잖아요.
예.
그거를 그 기해서 그거를 기념해 가지고 이 충성맹세문을 올렸다는 건데, 예. 그 거기에 각선희 목사님 비슷한 이름이 왜 들어가 있는지, 거기는 물론 문재인 대통령 이름도 있더라고요. 그 탈북자도 있어요.
그래요?
예. 오 대리사라고 하는 게 누군지 알아요?
예.
그 비슷한 이름을 쓰는 탈북자 한 명이 있어요. 예. 탈북자도 한 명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야, 이게 저도 이 문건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야, 이럴 수가 있나. 야, 너무너무 놀라웠어요. 어쨌든 각선희 목사님께서 그 이름이 비슷한데 그 각선희 목사님이 여기에 대해서 해명하면 되겠죠?
아, 그렇죠.
나는 거기에다 사인했다 안 했다.
해명만 하면 되지. 아니.
야, 난 모른다. 누가 그러면 그 목사님이 이 문건을 누가 했는지 그거를 빨리 그 찾아내가지고
그렇죠.
이거를 해명을 해야죠. 우리나라에 아주 그 영향력 있는 목사님이신데 이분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무슨 홍종길 목사님 비슷한 이름도 있어요.
그렇지.
홍종걸 뭐 이런 이름도 있고요. 예, 여기에 뭐 하여튼간 뭐 정말 기상천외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요. 임수경 이름도 있어요. 임수경 비슷한 이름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일본에서 왜 요때 또 이런 그 아주 그 무슨 중요하지만 이상 야릇한 이런 <laughs> 문건이 공개가 됐는지 우리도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한국 사회가 이만큼 심각하다는 거겠죠. 조국 법무부 장관이 국회 청문회에서 공공연하게 자기는 사회주의자라고 밝혔잖아요. 그러면 사회주의자가 추진하는 법무장관, 사법개혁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정말 소름 끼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뭐 또 정말, 정말 중요한 소식. 아우, 심장이 뛰네.
예. 좀 <clears throat> 또 한 주간 또 기대해 주십시오. 그 친구하고 좀 잘 제가 해가지고, 예, 내가 이거 또 제2회차 또 어떤 김정은 <laughs> 암살 사건이 있었는지, 제가 또,
아, 그거 진짜. 야. 예. 예. 근데 그 사람 또 생활하기 어려울 텐데 돈이라도 좀 보내줘야 될 텐데 어떡하노?
글쎄요.
야, 이게 우리 근데 노란 딱지 붙어가지고 간 거라도 안 들어오고. <laughs> 야, 이게 정말.
그러니까요. 예. 그래도 합니다. 어떻게든지 해야죠.
예, 우리 해야지.
예.
그래서 야, 이 그분 빨리 좋은 정보들을 빨리빨리 캐치해서 이렇게 보내야 돼요.
예. 음.
아, 이게 곽선희 목사님이 거기 나온 거에 대해서, 곽선희 목사님 나온 건 아니지. 곽선희라고 썼는데 거기 밑에 뭐라고 돼 있냐면 요게 중요한 말이에요.
어.
요게. 이하 오만의 남조선 혁명전사 일동 이렇게 했는데 여기 뭐라고 썼냐면 참고 표시하고 국가보안법의 탄압으로 인해 남조선 혁명전사들의 실명을 밝힐 수 없습니다.
음.
딱 이렇게 썼어. 그러니까 요거는 근데 또 너무 안 밝히면 안 되니까 비슷하게 썼겠지. 비슷하게 썼겠지.
음.
그 일본에 그 나온 거 이름 봤어요?
예. 예, 나는 그 이름 가지고 이름 비슷한 거하고 나는 이게 하면은 우리 내부 갈등을 또 조장되지 않을까 해서 조금은 조심스러운데.
여기 뭐 아니 근데 아니 글쎄 조심스러운데 비슷하게 쓴 거야. 비슷하게.
음.
리석이 누군지 우리 어쨌든 상상에 맡기고 이건 우리가 지어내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일본에서 나온 거예요.
음.
심재한, 문재임이라고 있어요. 문재임. 에?
음.
예. 림동언, 원이 아니고 언. 예?
음.
그다음에 리민열, 홍종골, 오대리사. 오대리사 이 사람은 탈북자 중에 오테레사가 있어요.
음. 음.
비슷하잖아. 예?
음.
여기까지만 하죠.
네.
문재임입니다. 홍종골. 예. 어쨌든 예, 대한민국은 위기이고 이것이 어쩌면 대한민국의 바퀴벌레처럼 숨어서 암약하고 있는 이 체제의 파괴자들, 우리 국민의 생명을 해치고자 하고 하는 이 역적들을 깡그리 예, 찾아낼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네.
이거 다 찾아내려면 이거 수사 인력 엄청 필요해요.
그렇죠. 아, 근데요, 박사님, 여러분들도 좀 이 생각이 어떤지, 내가 서울대에 진짜 그 막내 동생뻘 되는 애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전화를 와가지고 일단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뭐 조국 이 임명권과 관련을 해서는 지금 서울대 그 이제 학생들 자체는 아, 그저 그럴 줄 알았다 답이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린가 하면 사실은 이게 임명을 안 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나마 그래도 좀 인정을 해주자고 했는데, 예?
예.
근데 이게 임명을 하는 거 보니까 이거 같은 뚜물이구나 하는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가졌다.
예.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는 그래도 우리 청년 학생들이 이번 계기에 많이 바로 이렇게 눈을 떴다. 여기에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아니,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대한민국의 물을 마시고 대한민국 국민의 <laughs> 세금으로 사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으면 어떻게 김정은한테 충성맹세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건 정말 야만들이 양심이 없는 거지.
그렇지.
그런데 나는 딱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우리 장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메아리에 대혼란의 미로, 조국 정국의 출구 이렇게 이제 그 기사가 나왔어요.
그렇지.
나왔는데 이건 사실 강진이라고 하는 서울에 사는 무슨 정치학 그 전문가가 썼다고 하는데 뻥이지 그거는. 메아리가 통전부사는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9월 8일 날 요거를 써서 보냈는데 왜 써서 보냈겠느냐. 9월 6일 날, 9월 6일 날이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 날 밤까지 그 청문회를 했잖아요. 그때 그래서 김진태 의원이 조국한테 물었어요. 당신은 산업행 경력이 있는데 전향했느냐? 그러니까 아, 전향했다는 그 말은 뭐 무슨 너무 권위적이어서 뭐 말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이딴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중요한 게 요거예요. 대한민국의 헌법을 존중한다 뭐 이러면서 그렇지만 자기는 사회주의자다. 자기는 사회주의를 지지하고 이 사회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대한민국에 사회주의가 왜 필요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에 사회주의가 필요한 이유가 뭡니까? 대한민국엔 시장경제가 필요하지.
사회주의. 나는 제 생각엔 간단한데 이게 참 사람들이 복잡하게, 아니 사회주의가 필요하면은 위에 가서 살면 되지. 왜 여기 자유민주사회에 와서, 그렇죠.
아니 여기서 왜 사회주의 하려고 그러나 말이야.
예. 그게 답답한 거예요, 진짜로.
아니 근데 이 조국이가 뭐 맨날 말하는 게 무슨 서민이 어쩌고 저쩌고 뭐 무슨 자본가들이 뭐 재벌들이 다 뭐 빼앗아가서 어쩌고 저쩌고 이러는데 그거 정말 개소리예요.
예, 그렇죠. 예.
뭐냐, 조국처럼 사모펀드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자기가 민정수석이라는 그 권력을 이용해서 막 압력해가지고 이 뒷문으로 빼내고 그다음에 또 무슨 그 이 뭐야 대학교 들어갈 때도 그 뭐 백을 써가지고 뭐 그 이 뭐야 표창장도 막 위조하고 막 이런 거 안 하면 시장 경제가 좋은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을 숙청하는 게 대한민국의 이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의 약점이라면 약점을 없앨 수 있는데 지는 안 없애면서 왜 맨 왕청같이 사회주의를 받아들이겠다 그런단 말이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laughs> 야, 사회주의 하면 평등해지냐고. 그러면 지금 조국처럼 우리가 평등해지려면 조국처럼 우리가 사모펀드 가입하고 그다음에 다 위조해가지고 막 의전에도 가고 대학교에도 입학하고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평등 되는 거야? 말도 안 돼 진짜. 그리고 마누라는 말이야. 그 뭐야? 어? 그 위조했으면 또 가만히 있어야지. 총장한테 왜 전화는 왜 하냐 말이지. 그리고 <laughs> 전화를 했잖아요.
어.
전화를. 어? 그렇게 거짓말하고 또 그리고 조국 씨 아버지가 기술보증 기금을 40몇 억인가? 그거를 대출받아가지고 안 갖고 훅 뛰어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박사님 청문회는 끝났습니다, 일단.
아니 <laughs> 그런 거 하지 말아야지.
<laughs> 그러니까.
자본주의 그 불합리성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고.
어. 그래.
어?
그거는 이제 국민들이 우리보다 아마 더 잘할 겁니다.
<laughs> 아니 알지, 알지, 어?
<laughs>
알지. 뭐, 예, 어쨌든 그렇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예.
예.
<laughs>
<laughs> 근데 북한에서, 아니 내가 왜 이 말을 하려고 그랬냐면 북한에서 청문회 딱 보니까 야, 조국은 우리 편이구나.
그렇죠.
확신이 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9월 8일 날 딱 그걸 내보내가지고 딱 내보내니까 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문재인은 왜 그거 딱 내려오자마자 조국을 임명하란 말이지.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거는 이런 거를 다 뭐야 밝히라 이거지. 밝히라. 예? 김정은이도 지금 암살당하려 그러는데 이게 이제 나중에 한국에도 이런 암살 무기가 도입되지 않을지 모르겠네. 근데 여기는 CCTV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북한은 CCTV가 없잖아.
아, 시스템이 많이 생겼대요.
그래.
예. <laughs> 예.
거기도 어려워지네. 어쨌든 CCTV가 더 많이 생기기 전에 김정은이 암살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예, 마치겠습니다. 예, 추석 연휴에 시간이 되시면 장세일 대표 그 금강마을 펜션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예, 능라밥상 연중무휴 예, 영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좀 추석 때 좀 잘 드시니까 좀 속이 니글니글 하실 수 있잖아요. 그때 냉면이 딱입니다. <laughs> 냉면 드시러 오세요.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정말 고맙고요. 충성맹세 명단 사실인가요? 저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도 나오고 한국에서도 보도된 적이 있으니까 예, 어느 정도 사실이니까 그게 또 돌아다니겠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